반갑습니다. 자, 저희 셀베이 주식회사 열애 힐링캠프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다이어트 때문에 고민하시는 분들 아마 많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희는 현재 가평에서 2박 3일 힐링캠프를 운영을 하고 있는데요. 다이어트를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일단 우리의 어떤 건강을 유지시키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열애라는 이 제품은 우리의 건강을 찾아주면서 더불어 우리 몸에 불필요한 어떤 체지방이나 내장지방 이러한 것들을 줄일 수 있도록 제품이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사실 다이어트를 혼자 집에서 하려고 하면은 힘들죠. 그래서 우리가 2박 3일 캠프에 오셔가지고 단체 생활을 하면서 자연스럽게 다이어트도 하고 건강도 찾아갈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이 되겠습니다. 사실 열애라는 이름을 지은 이유가 열십자, 사랑의 자, 저희 제품에 붙어있는 이 열애라는 의미는 10일간 열애를 드시게 되면 다이어트가 확실하게 된다 하는 그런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위에 있는 제품이 비우는 제품인 열애라는 제품이고, 아래에는 채워주는 제품인 곤약이라는 제품이 지금 나와 있습니다. 자, 지금 보여드리는 도표는요, 일반적으로 우리가 신장에 따른 어떤 체중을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자, 표준 체중, 미용 체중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누구나가 아마 옆에 있는 미용 체중을 꿈꾸겠지만 그렇지 않더라도 일단 내 신장에 맞는 이 표준 체중만 유지해도 우리가 건강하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이 열애는 표준 체중을 맞추는데 포커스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저희가 이 캠프를 처음에 들어가게 되면은요, 제일 먼저 하는 게 인바디 체크를 합니다. 그래서 현재 몸 상태를 먼저 체크를 하고, 그리고 2박 3일 생활을 하면서 변화된 그러한 상황을 퇴소할 때 다시 한번 체크를 해서 2박 3일 동안 몸의 그 변화 상태를 체크하는 그런 프로그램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이 열애 제품은요, 디톡, 즉 우리 몸속에 어떤 노폐물이나 이런 독소를 빼주는 그런 과정입니다. 자, 이런 디톡스, 그리고 다이어트, 또 건강관리, 체형관리, 체지방을 분해하는데 최적합화된 그런 성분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우리가 디톡스라고 하는 것은요, 사실 우리 몸속에 독소나 어떤 노폐물을 배출시켜주는 그런 과정을 이야기를 하는데요. 이 디톡스만 제대로 해도 우리 몸이 건강해지고 머리가 맑아져서 인생이 바뀔 수 있다라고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자, 일반적인 디톡 방법에는 단식법, 단식법이라는 것은 아무것도 먹지 않고 하는 것이죠. 자, 그리고 절식, 절식이라는 것은 어떤 효소 다이어트와 같이 효소만을 한 가지만을 먹으면서 하는 방법을 우리가 절식법, 그리고 소식법은 다 먹기는 먹되 양을 조절을 해 나가면서 하는 그런 방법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단식법, 절식법, 소식법 이렇게 디톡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생활 속에 디톡이다 해서 우리가 어떤 건강을 유지하는 데 있어서 제일 중요한 것입니다. 자, 첫째, 아침 식사는 절대 거르지 말아라. 대부분 아마 바쁜 일상 속에서 아침에는 일어나서 사실 밥을 먹지 않고 출근을 하는 그런 분들이 많이 아마 있을 겁니다. 근데 아침 식사는 조금이라도 가급적이면 드시는 게 좋고요. 두 번째, 단백질이 풍부한 그런 식품을 드시고, 세 번째로 음주나 어떤 커피, 흡연은 가급적 안 하시는 게 좋겠죠. 자, 그리고 규칙적인 운동을 해주시고 또 섬유질 위주의 그런 식단을 활용해서 소식을 생활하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물을 많이 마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가급적이면 스트레스를 받지 않는 게 우리가 건강하게 생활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이 되겠습니다. 2박 3일에 이렇게 디톡을 하는 이유는요, 사실 2박 3일 동안 이런 공복을 유지하게 됨으로써 인체의 어떤 질병을 회복하는 데 가장 효과가 있는 그런 시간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즉 72시간 동안 이 소화기관에 음식물이 다 빠져나가고 하면은 그 이후에 이제 독소가 빠져나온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디톡을 하게 되면은 암이나 당뇨, 혈압, 아토피, 습진, 통풍, 관절염 또는 자기 면역 질환 이러한 것들이 좋아진다라는 결과들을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저희 회사 이 열애라는 제품은요, 가장 중요한 게 일단은 누구나 쉽게 간편하게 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의 가장 어떤 큰 고민이라면 다이어트를 하고 나서 어떤 요요 현상을 걱정을 하죠. 굶으면서 하는 다이어트를 했을 때 요요 현상이 많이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는 본인 의지가 중요한데요. 자, 저희 이 열애 제품은요, 굶으면서 하는 다이어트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요는 걱정 안 하셔도 되게끔 되어 있는 제품입니다. 드시는 방법 알려드리는 대로만 드신다면 누구나가 10일에 어떤 기적을 이룰 수 있는 그러한 제품입니다. 10일이면 누구나 5kg에서 많게는 10kg 정도 감량을 할 수 있는 그러한 제품이다. 제가 이제 지금부터 저희 이 열애에 들어가 있는 성분들을 하나하나 일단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저희 이 제품에는요, 약 20여 종 가까운 성분들이 들어가 있는데, 중요한 것은 내 몸의 어떤 상태에 따라서 천천히 효과가 나타나시는 분들도 있고요. 또 어떠한 분들은 빠른 시간 내에 효과를 보는 분들도 있다라는 것을 먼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모든 다이어트 제품이 그렇듯이 기본 성분은 마테입니다. 마테는요, 남미의 어떤 약용식물로서 비타민이나 미네랄, 아미노산, 그리고 항산화제가 많이 들어있고요. 집중력이나 어떤 면역력, 당뇨, 체중 감량에 굉장히 탁월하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특히 이 마테에 하는 가장 중요한 역할은 지방 대사를 활성화하는 게 있습니다. 자, 우리 몸에 좋은 AMPK라는 이 효소가 있는데요. 이 효소를 활성화시켜 주는 겁니다. 그래서 남미에 있는 국가들은 보통 이제 육식을 많이 합니다. 고기를 많이 먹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남미 국가들은 이 마테를 차로 해가지고요, 우리가 마치 보리차를 마시듯이 차로 수시로 마테를 먹어서 육식에서 섭취한 이 지방들, 몸에 좋은 지방 성분은 활성화를 시키고 좋지 않은 그러한 성분들은 녹여서 내보내는 그러한 역할을 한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저희 제품에도 주성분이 일단 마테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자, 두 번째로 이제 클로렐라입니다. 우리말로 엽록소 아마 이 정도 이야기하면 아마 될 것 같은데요. 특히 스피루리나라고 많이 아마 들어보셨을 겁니다. 이 스피루리나의 어떤 주성분이 바로 이 클로렐라입니다. 자, 그래서 이 클로렐라는 우리 몸 산성 체질을 알카리성 체질로 바꿔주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 자, 우리 몸이 산성 체질화가 되게 되면은요, 우리 몸속에 정상적인 이러한 세포들이 염증이나 또 암세포 이러한 쪽으로 어떤 변화할 수 있는 그런 환경입니다. 그래서 산성 체질화가 됐다는 것은 내 몸이 그만큼 녹슬었다라고 아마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클로렐라가 하는 역할은 바로 이런 우리 몸이 산성 체질화 되는 것을 막아서 알칼리성 체질로 바꿔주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우리 몸속의 어떤 중금속을 해독시켜주는 역할을 하고요. 콜레스테롤을 낮춰주고 갑상선 기능 항진증에도 도움이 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스트레스나 변비, 소화성 궤양, 담석증, 그리고 면역력을 키워주는데 도움을 주는 성분이 바로 이 클로렐라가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로 들어있는 게 라피노스입니다. 자, 라피노스 하면 올리고당의 어떤 일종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갈락토스나 글루토스, 프럭토스와 같은 어떤 복합 3당류로 되어 있습니다. 콩이라든가 양배추, 방울다다기, 브로콜리, 아스파라거스 이런 채소 또는 전곡류에 많이 들어있는 게 바로 이 라피노스가 되겠습니다. 자, 이 라피노스가 우리 몸에서는요, 우리 몸에 유익한 그런 균들은 증식을 시켜주고 몸에 좋지 않은 유해균은 억제시켜주는 역할을 합니다. 이 라피노스 그러면은요, 그냥 유산균이라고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프로바이오틱스, 프리바이오틱스 이런 이야기를 많이 들어보셨죠? 이 유산균을 먹는 이유는 장이 안 좋으신 분들이 많이 먹죠. 그래서 이 라피노스는 배변 활동을 원활히 하는데 도움을 줍니다. 그리고 특히 충치 예방에도 도움이 된다라고 그렇게 알려져 있는데요. 라피노스가 들어가 있고요.
자, 그리고 스테비아가 들어가 있습니다. 스테비아는 설탕보다도 한 200배 정도 단맛을 가지고 있는 일종의 그 허브 식물입니다. 이 허브 이파리 하나만 따가지고 입에 깨물어도요, 단맛이 두세 시간 정도 입에 남을 정도로 단맛이 굉장히 강합니다. 자, 그리고 이 스테비아가 들어있는 이유는 우리가 보통 비만이신 분들, 특히 내장지방이나 복부지방이 좀 높으신 분들은요, 당 수치가 높은 분들이 많습니다. 자, 그래서 당 수치를 조절을 하기 위해서 이 스테비아가 들어가 있습니다. 고급 음식점 이런 데 가면은요, 설탕 대신에 이 스테비아를 갈아 가지고 음식을 하는데 사용할 정도로 이 스테비아는 많이 지금 현재 이용이 되고 있습니다. 특히 이 단맛이 강하고 하다 보니까 숙취 해소 음료로도 지금 나와 있는 게 스테비아입니다. 사탕으로도 그렇게 만들어져 있는 게 이 스테비아입니다. 자, 이 스테비아는요, 우리 몸의 어떤 살균작용이나 해독작용을 하고, 그리고 면역력을 증진시켜주고, 자, 숙취 해소, 체중 감량에 특히 칼로리가 굉장히 낮기 때문에 혈당 조절이라든가 당뇨를 개선하는 데 굉장히 효과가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 이외에도 항산화 작용이나 혈전을 예방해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 게 이 스테비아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저희 열애를 드시는 분들이 아, 단맛이 나네요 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이 스테비아의 그 효능이 바로 드시면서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자, 다음은 이제 삼채입니다. 삼채는 매운맛, 쓴맛, 단맛 이렇게 세 가지 맛이 나는 일종의 채소인데요. 잎과 뿌리를 같이 사용을 합니다. 독이 없고 특히 심장, 폐를 보호해주고 위장의 어떤 열을 없애주고 무릎이나 허리를 따뜻하게 해서 가슴 아픈 것을 없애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데요. 자, 항암 효능이 뛰어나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보통 우리가 그 천연 식이 유황이라 해서 먹는 어떤 유황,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콜레스테롤을 낮춰주고 심혈관 질환을 예방을 시켜줍니다. 그리고 비염이나 천식 예방에도 도움을 주고요. 변비, 그리고 피부 노화 예방에도 도움을 줍니다. 이 이외에도 소염작용이라든가 남자들 어떤 정력 향상, 또 통풍 예방, 그리고 췌장 기능을 좋게 해주는데도 도움을 주는 것으로 알려진 게 삼채입니다. 이 삼채가 들어있습니다. 자, 다음은 이제 여주라는 성분인데요. 여주는 이제 먹는 인슐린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역시 저희 이 열애에도 이 여주가 들어있는데요. 이 여주는 당뇨나 성인병에 좋은 어떤 천연 인슐린 성분입니다. 비타민C가 풍부해서 피로회복이나 감기 예방에도 좋습니다.
그리고 모모르데신이라고 해서 위와 장을 튼튼하게 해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 게 이 여주가 되겠습니다. 면역력을 높여주고 콜레스테롤을 낮춰주는 그런 작용을 하고요. 특히 붓기 제거에 도움을 주는 것으로 알려진 게 이 여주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새싹보리가 들어있습니다. 자, 새싹보리 역시 클로렐라라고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녹색 성분이죠. 자, 이 새싹보리는요, 이거 역시 당뇨 환자에 도움을 주는 그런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 새싹보리가 저희 열애 제품에서 하는 역할을 보면은 일단 당 수치 조절을 하는 데 도움을 주고요. 특히 superoxide dismutase라 해서 암 예방 효과에 탁월한 그런 성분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포만감을 갖게끔 해준다. 고구마의 20배에 달한다라고 합니다. 고구마 다이어트 하는 이야기는 아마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처럼 이 새싹보리가 있기 때문에 이런 포만감을 갖게 해서 식욕을 줄여주는 그런 어떤 작용을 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이외에도 인체에 우리 해독작용을 한다든가 또는 천식 예방에도 도움을 주고요. 피부의 어떤 탄력을 높여주는 그러한 역할을 하는 게 이 새싹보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골다공증이라든가 면역력 강화에도 도움을 주는 성분으로 알려져 있고요. 자, 다음은 이제 와일드망고인데요. 자, 와일드망고는 우리 몸속의 어떤 체지방을 분해시켜주고 식욕을 억제시켜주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올레인산이라고 해서 콜레스테롤 수치를 조절을 해주고 장을 건강하게 하는데 도움을 주는 성분이 이 와일드망고입니다. 그 이외에도 성인병 예방이라든가 항산화 효과에 탁월한 어떤 효능을 발휘하는 게 이 와일드망고로 알려져 있습니다. 역시 이 와일드망고가 들어가 있고요. 자, 다음은 이제 가르시니아 캄보지아가 들어있는데요. 이것도 역시 동남아시아의 어떤 열대 과일인데 이거는 다이어트 보조제로도 많이 알려져 있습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이 다이어트 보조제라고 해가지고 이 가르시니아만 따로 드시는 것은 삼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 가르시니아가 탄수화물의 어떤 지방화를 억제하는 데 효과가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밥을 먹었을 때 쌀이 소화되는 그런 과정 중에서 지방화로 되는 것을 막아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 게 이 가르시니아입니다. 그래서 탄수화물과 어떤 체지방을 감소시켜주고, 그리고 배변 활동을 원활하게 하고 우리 몸속에 어떤 부족한 영양소를 채워주는 게 이 가르시니아 캄보지아가 되겠습니다. 이게 역시 들어있고요. 자, 그리고 감귤 추출물이 들어있습니다. 자, 저희 회사 이 열애에 들어있는 감귤 추출물은 귤 껍질에서 추출한 추출물이 들어가 있고요. 항산화 작용이라든가 항균 작용, 그리고 콜레스테롤을 낮춰주고 중성지방의 어떤 함량을 개선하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피부 염증 개선에 도움을 주는 게 이 감귤 추출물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레몬밤 추출물이 들어있습니다. 레몬밤도 사실 티로 많이 드시더라고요. 자, 이거 역시 항산화 성분이 풍부해서 일단 항암 효능이 도움을 주고 당뇨 있으신 분들에게 도움을 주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 외에도 심혈관 질환을 예방을 해주고 천연 항균제로도 알려져 있습니다. 특히 갑상선에도 도움을 준다고 알려져 있고요. 무엇보다도 이 레몬밤 추출물 같은 경우는 불면증이나 우울증에 도움을 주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 불면증이라든가 우울증이 있으신 분들은요, 저희 열애를 주무시기 전에 한 포 정도 드시고 주무셔도 도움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이외에 율무, 우롱차, 둥글레, 카카오 이러한 성분들이 들어있는데요. 율무 같은 경우는 필수 아미노산, 비타민, 지질 성분이 풍부해서 이뇨작용이라든가 체내 수분을 조절해 주는데 도움을 주고요. 혈당이라든가 인슐린 분비를 촉진을 시켜서 역시 당뇨 이런 쪽에 도움을 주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우롱차는 카테킨 성분이 있어서 체내 지방 분해를 도와줘서 다이어트에 큰 효과를 줄 수 있는 게 또 우롱차로 알려져 있고요. 둥글레차 같은 경우는 식욕을 억제하고 그리고 혈액순환, 노화 예방, 불면증 치료에도 역시 도움을 줍니다. 그리고 고혈압이라든가 당뇨 개선에도 도움을 주는 게 이 둥글레가 되겠습니다. 그 이외에 우리 여성 건강에 도움을 주는 우리 카카오 성분이 들어 있습니다. 자, 이 이외에 이제 비타민 혼합제제, 비타민제가 많이 들어있는데요. 저희 특히 열애에 들어있는 이제 비타민 중에 제일 중요한 것은 우리가 비타민 B9이라고 해서 엽산이라는 게 들어가 있습니다. 사실 이 엽산은요, 굉장히 이제 고가인데, 이 엽산은 보통 조혈 기능이라 해서 혈액 생성에 어떤 도움을 주는 그런 성분입니다. 그래서 보통 이제 임산부들이 드시는 어떤 영양제나 이런 처방 쪽에 많이 들어가 있는 게 이 엽산입니다. 이런 이제 비타민제들이 저희 열애에 들어가 있고요. 자, 다음은 이제 아까 제가 채워주는 제품 라피노스라고 아까 설명을 해드렸었는데, 사실 이 라피노스 같은 경우는 저희가 라피노스 이제 곤약입니다. 곤약. 곤약은 뭐 제가 굳이 설명 안 드려도 다 아실 것 같고요. 저희 이 라피노스 곤약은 포만감을 갖게끔 해주는 그런 성분입니다. 물론 열애만 드시고 이겨낼 수 있다 하면은 열애만 드시면서 생활을 하셔도 됩니다. 뭔가 좀 씻고 싶다, 허기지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요, 이제 중간중간에 다른 거 드시지 마시고 이 곤약을 드시라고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건데요. 이 곤약 같은 경우는 칼로리가 5칼로리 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일반적으로 시중에 가면 곤약 판매하는데요, 시중에서 판매하는 곤약하고는 전혀 성분이 다릅니다. 곤약 열매입니다. 순수하게 이 열매로 해가지고 만들어져 있는 게 저희 이 곤약이고요. 그리고 이제 과일 과즙이 좀 추가가 되어 있습니다. 맛을 내기 위해서. 그래서 저희 이 곤약에는 히비스커스, 그리고 풋사과, 그리고 깔라만시 이렇게 세 가지 맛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자, 이거는 뭐 언제 먹어야 된다 이런 게 정해져 있는 게 아니고요. 수시로 이제 좀 뭔가 먹고 싶다, 씻고 싶다 그런 어떤 생각이 드실 때 다른 어떤 군것질, 다른 것 드시려고 하지 마시고 중간중간 수시로 하나씩 이제 드셔도 아마 좋을 겁니다. 칼로리 낮고 또 섬유질이 풍부하기 때문에 체중 감량에 도움을 주게끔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게 이제 라피노스 하면 아까 제가 유산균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죠. 그래서 변비 개선이나 장이 안 좋으신 분들에게도 도움을 주는 게 이 라피노스 곤약이 되겠습니다. 자, 이거 드시는 방법을 간단하게 정리를 해드리면, 열애는요, 아침, 점심, 저녁 각각 매 끼니 3봉을 드십니다. 자, 근데 3봉을 드시는데 그 중에 한 봉은 중탕 후에 원액으로 그냥 한 포를 그대로 드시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 두 포는 따뜻한 물 500ml에 희석을 해서 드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중간중간 수시로 물을 좀 많이 드셔 주시는 게 좋습니다. 이 열애를 드시다 보면 수시로 아마 화장실을 많이 가시게 될 거예요. 그러면은 소변을 보시면서 내 몸속에 어떤 노폐물이나 또는 이런 독소들 또는 이런 체지방 성분들을 녹여서 밖으로 배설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물을 많이 드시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최초 3일간은 디톡을 하기 위해서 가급적 다른 거 드시지 마시고요. 열애만 드셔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아침에 3봉, 점심 때 3봉, 그리고 저녁 때 3봉, 그리고 주무시기 전에 한 봉 정도 더 드셔서 그렇게 생활을 해주시고, 4일차부터는 곤약을 배고플 때 중간중간 하나씩 그렇게 더 드시면 되겠습니다. 자, 제일 먼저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저희 회사 제품은 밥을 먹으면서도 드실 수 있는 제품입니다. 그리고 부득이 이제 식사를 해야 된다라고 할 때요, 식전에 먼저 원액을 한 포 드시고, 그 다음에 식사하시고 나서 30분 후에 역시 두 포를 똑같이 따뜻한 물 500ml에 희석해 가지고 그냥 내가 차 마신다 생각하시고 계속 드셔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7일에서 한 10일 정도 먼저 생활을 해주시면은요, 누구나 5kg에서 10kg 정도 감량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7일에서 10일 그 이후부터는요, 그냥 자연스럽게 내가 밥 먹으면서 생활을 하시는데요. 자, 식사하시면서도 역시 마찬가지로 식사하시기 전에 열애 드시고, 그 다음에 식사하시고 나서 30분 후에 드시는 이러한 과정을 약 40일 정도만 해 주신다면 우리의 어떤 체형이 다시 새롭게 어떤 변화가 되기 때문에 그 이후로는 어떤 요요현상이 없이요, 감량된 그러한 체중을 계속 유지를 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아무튼 저희 열애와 함께 모든 분들이 성공적으로 디톡에서 건강한 몸도 찾으시고 또한 더불어서 체중 감량에 성공하셔서 아름다운 그런 몸매를 갖추기를 바라면서 저희 회사 열애 힐링캠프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